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순위 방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 방송이 회차가 가면 갈수록 이번 주는 어떤 컨셉으로 또 어떤 주제로 가야 되나 이런 걱정이 좀 많은데요. 다른 이디스 예능 프로그램도 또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5위부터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미리 알고 있던 게 아니라 그전에는 이제 프로그램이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바로 정답 발표 당첨이라네. 로또 방송 진행하다 보니까 순위 결과를 지금 받았거든요. 예. 자, 순위 결과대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분 발표를, 예. 이거 또 사진을 찾는 것도 일이네. 자, 첫 번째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나와주시죠. 예. 아, 5위야. 어떻게, 이건 조작이야. 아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어떻게 5위를, 그래, 5위 안에 등수 안에 든 걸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아는 지인분들과, 예, 평가를 해주신 분들이 따로 계시는데, 이제 키가 작은 연예인들 이름을 다 적어요. 거기서 이제 등수 안에 드신 분들이 5위 안에 든 사람들만 발표를 하는데, 5위 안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벤양이고요. 147로다가, 오늘 이제 프로필상 키로는 이제 가장 작은 분으로다가 추정이 되는 우리 그 벤양입니다. 키가 작지만 이쁜, 귀여운 그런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두 번째 사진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저는 2위 정도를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굴 봐보면 이거 누구였더라? 그때 무슨 학교였는데, 그 아이돌 학교인가? 예, 거기 나왔던 사람하고도 좀 닮은 것 같고, 참 얼굴이 너무 예뻐. 예. 환상적으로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자, 마지막 컷 슬픔에 눈물을 흘리면서, 예, 마지막 컷, 네, 아, 귀여우신데 5위를 차지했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예, 조금 더 좋은 순위 기대하고 있었는데, 누가? 내가 <laughs> 기대하고 있었는데, 벤양이 아쉽게 5위를 차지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4위는 또 누가 차지를 하게 됐을지 저희가 한번 만나봐야겠죠. 4위분, 예. 또 사진을 찾아야 된다라는 슬픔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4위는 두구두구두구. 옛날에 써먹던 거죠. 예.
소혜양입니다. 예. 소혜양도 근데 이쁘긴 한데 개인적으로 난 벤이 조금 더 아무튼 간에 많은 분들이 근데 소혜양도 그 외모가 이제 사진상은 실제 외모도 이쁘지만은 또 사진상으로 더 예쁘게 많은 분들이 뭐 이제 실제로 소혜양이 누군지 알고 몇 살인지 아는 사람들이 투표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진상으로 사진만 보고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사진으로 봤을 때 소혜양 너무 이쁜데 일단은 그래도 등수 안에 든 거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이제 또 4위 안에 1위는 아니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미안합니다. 예. 나는 순간 순위 안에 소혜가 있었다라고 해서 이게 아이오아이의 인기를 제가 실감을 했잖아요. 막 방송하는데 그때 당시 라이브 방송한 시절인데 라이브 방송하는데 계속 뭐 Pick Me를 틀어주세요 하고 막 시청자들이 아 Pick Me Pick Me를 외쳤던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1위 내진 2위를 하지 않을까 했는데 4위를 차지했군요. 저희 이제 투표단이 역시 공정하고 완벽한 투표를 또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키는 163 정도로다가 요즘에는 근데 163이 뭐 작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 표본적인 보통 키인데 이제 워낙에 또 키가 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165에서 근데 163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작은 키라고 보긴 좀 뭐한데 뭐 아무튼 간에 키가 작아도 이쁜, 그래서 4위를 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벤양이 1등 해야 되는데 오늘 준비되어 있는 분들 중에 벤양보다 키가 작으신 분이 없는데 아무튼 간에 163 정도로 추정이 되지만은 그녀는 4위를 차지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 컷 보여드리고 또 3위 발표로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방긋방긋 웃고 계시네요. 사진은 확대하지 않을게요. 예, 너무 방긋 웃으셔서. 아까 전 사진까지는 괜찮았는데, 자, 저희 이제 투표단들이 웃는 얼굴을 또 좋아해서 웃상을 또 좋아하셔서 이제 웃는 사진이 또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자, 그렇다면 3위는 누구누구 남았어, 근데? 자, 3위는 또 누가 차지하게 되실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여주시죠. 송지은 양입니다. 예. 송지은 양이 정말 많이 이쁘신데, 데뷔 초 때는 조금 이제 등치가 있으셨고, 그러고 나서 살이 빠지셨고, 살 빠진 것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또 드라마 촬영할 땐 또 다시 살이 부어 오른 건지 모르겠는데, 레전드급 외모가 좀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쉬웠는데, 최근에도 아마 뭐 드라마 뭐 찍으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자세한 건 잘 모르겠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예.
막장 드라마 최명길 씨, 최명길 선생님하고 이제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간에 왜냐면 그 최명길 님 입장에서는 나는 아직 선생님 소리 들을 나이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뭐한데 아무튼 간에 그분 그 배우님하고 우리 그 송지은 양하고 이제 연기를 했었죠. 예, 송지은 양이 이제 친딸 연기를 좀 해주셨었고요. 예. 자, 160 정도로다가 추정이 되고요. 예, 160 정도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은 작은 키다라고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요즘에 키가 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간신히 160, 단신 계열에 또 들어갈 수 있는 163 정도는 표본 정도로다가 좀 보이고요. 3cm 차이긴 하지만은 160은 그래도 좀 작은 편 아니겠냐 뭐 이렇게 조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예. 근데 생각보다 160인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많이 계시단 말씀을 드리고요. 예. 자, 이게 두 번째 컷인 것 같고요. 또 세 번째 컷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컷이죠. 마지막 컷 보여드리고 이제 2위 발표 저희가, 예, 마지막은 또 귀요미스럽게 귀염귀요미. 예. 이제 키가 작은 분들의 특권이죠. 이 귀요미는. 예. 자, 얼굴도 이쁘시고 귀여운 표정도 해주시고, 예, 또 구릿빛이시고, 예, 머리카락도 노란 갈색이야 뭐야, 뭐 아무튼간에 색깔도 검정 색깔 머리도 근데 그때 예뻤던 것 같은데 이제 시크릿 노래 나오셨을 때 과거에, 지금 뭐 해체죠 거의. 예, 해체를 했나? 뭐 아무튼간에 2위 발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2위를 차지하신 분은 또 누굴지, 예, 봐보도록 하시죠. 2위는 두구두구두구 김소은 양입니다. 예. 김소은 양은 근데 비율상으로 딱 키가 좀 작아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딱 이제 드라마 이렇게 막 그 저녁 드라마였나 그거 할 때 진이 아닌가 걔 누구지 그 남자 배우 생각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인데 그분하고 이제 드라마 찍은 적이 있었는데 오복이었나 그 아들 이름이 뭐 아무튼 간에 그 역할상 아들 결혼 아직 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아무튼 간에, 예, 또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예. 자, 아무튼 간에 우리 그 송재림 군하고도 뭐 드라마를 찍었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드라마 또 영화나 찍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나올 때보다는 조금 키가 조금 작아진 그런 느낌. 이게 아무래도, 이제 체격이 처음에는 이제 나이가 어리시다 보니까 좀 체격이 좀 엄청 작았다가 이제 체격이 좀 나이가 들면서 조금 커졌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뭐 아무튼 간에.
뭐 나이가 엄청 많은 분은 아니고요. 아직 젊은 분이지만 뭐 아무튼간에 그런 말씀드리고요. 예. 화면상에 근데 키가 좀 더 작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예. 처음에는 그런 걸 잘 몰랐던 게 그 상대 배우분들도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이 많았고 남자 배우가, 그리고 이제 워낙에 깡 마른 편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조금 뭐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해보진 않았는데 처음 데뷔했을 때보다는 이제 조금 등치가 좋아지셔서 <laughs> 그런 식으로 예, 저희가 얘기합시다. 예. 그런 말씀드리고요. 김소은 양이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소원인가요? 예, 그 여자친구의 소원 양도 약간 이제 김소은 닮은 꼴입니다. 예, 저는 소원 양 소원 맞죠? 예, 소원 양 볼 때마다 김소은 양이 좀 생각이 나는, 예. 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김소은. 자, 그렇다면은 이들을 다 꺾고 1위를 또 차지하신 분은 누군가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김소은도 아니고 밴도 아니고 송지은도 아니고 소혜도 아니라면 누가 과연 1위를 차지했을지 저희가 1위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좀 키가 작게 나오네요. 근데 폭이 좀 큽니다. 예. <coughs> 예리양입니다. 박수 한 번씩. 나이도 좀 어리신 분 같은데 소혜양하고 둘 중에 누가 더 어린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요즘 나오신 분들은 나이를 좀 잘 몰라. 예. 자, 레드벨벳 예리양이 이번 주, 예, 키가 작지만 이쁜 여자 순위 1위를, 예, 이제 벤양에 맞춰서 또 준비한 건데 벤양이 5위를 차지하셔서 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키도 작고 예쁘지 않지만 뭐 그런 노래가 있어요. 예. 자, 자세한 거는 이제 인터넷상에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보고요. 우리 그 예리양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쁘시고 이제 거북이상 아니겠습니까? 예. 키가 근데 이제 160, 이제 155에서 160 사이라고 합니다. 예. 폭이 굉장히 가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정확한 키가 몇인지 알 수가 없고 화면상에서 역시 이제 키가 굉장히 작게 나옵니다. 예. 과거 이제 아는 형님에서도 서장훈 씨 딸 역할을 할 때 아빠 나한테 키 좀 나눠주지 그랬어. 약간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키가 본인이 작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예.
자, 가장 귀여웠던 것이 이제 동생분들이 있는데, 동생분들이 이제 뭐 유치원생도 있고 뭐 초등학생도 있고 그럴 텐데, 자기 언니가 연예인인 걸 알아가지고 이제 레드벨벳 얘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 아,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초등학생도 귀여운데, 유치원생이었나? 예, 그 애가 이제 <laughs> 유치원 가가지고, 우리 언니, 레드벨벳 예리야. 뭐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귀엽더라고요. 예. 그런 말씀드리고요. 자, 마지막 컷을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이제 또 엔딩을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름다운 우리 예리양이에요. 예리, 예리. 예. 자, 키는 작지만 아름다운 순위 1위는 예리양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1위를 차지하게 된 계기는 이제 벤양도 그렇지만은 가장 키가 작을 확률이 높았던 사람들이 조금 더 가산점을 받았고요. 아쉬운 점은 이제 폭이 좀 너무 길었어요. 155라는 얘기가 있고 160이라는 얘기가 있었다는 점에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은 그의 아름다움에 투표단들이 결국에 1위를 준 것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아이린 씨도 탑10 안에는 좀 들으셨었는데 조금 저희 투표단들이 뻔한 결과를 원치 않는 걸 수도 있고 예리양보다는 키가 더 커 보여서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리, 제가 투표한 게 아니니까요. <laughs> 왜 아이린은 없냐 이런 말씀은 삼가. 왜 가끔씩 보면은 그 아이린 씨 얘기를 전혀 안 했는데 아이린 씨 뭐 댓글이 가끔 달릴 때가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리양도 이쁘니까 또 이제 너무 그렇게 얘기하시지 마시고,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